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면서 야외 활동을 즐기기 좋은 날씨가 됐습니다. 천안 태조산에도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다시 문을 연다고 하는데요. 아나운서님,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태조산 삼립 레포츠 단지가 삼월부터 다시 운영을 시작합니다. 이곳은 집코스터, 공중네트, 청소년 순보험시설 등 다양한 체험 공간이 마련돼 있어 남녀노소 전연령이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에 더해 실내 키즈놀이터가 새롭게 문을 열었는데요. 그물놀이 시설 일곱 개와 미끄럼틀이 설치돼 만 삼 세부터 오 세까지 유아들이 날씨와 관계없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습니다. 따뜻한 봄날 가족들과 태조산에서 자연을 느끼며 즐거운 시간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천안시 여성친화도시 아카데미가 열렸습니다. 국군장병 시티투어 운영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동녕 선생 서거 제팔십오 주기를 맞아 추모제를 거행했습니다. 천안시 다함께 돌봄센터 칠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천안시립교향악단이 제육십 회 정기연주회를 진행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천안시가 여성친화도시로 지정된 지도 벌써 오 년째인데요. 여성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여성친화도시 아카데미를 운영했습니다. 지난 십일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여성친화도시 아카데미를 열고 이 회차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프로그램은 에이아이와 여성이라는 주제로 챗지피티를 활용한 교육이 진행됐으며 십팔 일과 이십오 일에는 각각 천안시 독립운동가 발굴 사례, 김란사 왕의 비밀문서를 전하라 등을 주제로 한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독립기념관에 방문하는 국군장병에게 편리한 교통수단을 제공하고 천안의 관광명소를 홍보합니다. 육군 제삼 탄약창과 함께 천안 관광 활성화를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천안시가 지역관광 활성화 및 국군장병들에게 교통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 육군 제삼 탄약창과 국군장병 시티투어 운영을 위한 협약을 체결하고 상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시티투어를 통해 오는 이십이 일부터 독립기념관, 병천순대거리와 뚜주루 빵돌가마 마을을 방문할 수 있게 되며 협약에 따라 시는 교통수단을 제공하고 관광자료를 군내에 비치해 육군 제삼 탄약창 군부대원들이 시티투어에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큰 어른으로 불리신 분이죠. 독립운동에 일생을 바치신 이동녕 선생의 추모제가 천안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십삼 일 천안시 서고 이동녕 기념관에서 이동녕 선생의 서거 제팔십오 주기 추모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추모제는 이동녕 선생을 기리기 위해 이백여 명의 시민이 참석해 헌화와 분향을 올리고 이동녕 선생의 서훈 일 등급 상향을 위한 서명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동녕 선생은 천안에서 태어나 대한민국 임시의정원 초대의장, 임시정부 국무총리 등을 역임하며 독립운동에 일생을 바쳤습니다. 시는 이동녕 선생의 공적을 재조명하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초등돌봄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천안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천안역 필하우스 에듀시티 일 단지에 다함께 돌봄센터 칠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다함께 돌봄센터 칠 호점 개소식이 열려 아동, 학부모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다함께 돌봄센터 칠 호점은 천안역 필하우스 에듀시티 일 단지 아파트 단지 내에 설립됐으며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놀이, 생활지도, 급식, 천안형 특화 프로그램 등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편 시는 아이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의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스무 개소의 센터를 설치하고 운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주말 천안예술의 전당에서 천안시립교향악단의 제육십 회 정기연주회가 열렸는데요. 바이올리니스트 김계희 씨가 함께한 협주곡을 선보였습니다. 지난 십오 일 천안시립교향악단의 제육십 회 정기연주회가 열린 가운데 시민 약 팔백여 명이 천안예술의 전당에 방문해 연주회를 즐겼습니다. 공연은 이천이십삼 년 차이콥스키 국제 콩쿠르 바이올린 부문에서 우승한 바이올리니스트 김계희 씨와 함께 모차르트 바이올린 협주곡 삼 번을 연주하고 이후 메인 프로그램인 말러 교향곡 일 번 거인을 연주했습니다. 한편 천안시립교향악단은 이천오 년 창단 이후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이하며 다양한 연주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남구 목천읍에 위치한 국민여가 캠핑장이 이번 달 삼월 재개장했습니다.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일반 캠핑장과 오토 캠핑장 두 가지 형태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용요금은 일반 캠핑장이 이만 원부터 이만 오천 원, 오토 캠핑장은 이만 오천 원부터 삼만 원까지입니다. 천안 시민이거나 다자녀 가구라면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는데요. 예약은 천안도시공사 또는 천안국민여가 캠핑장 누리집에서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은빛 수변을 품은 캠핑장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